오늘은 못다한 두뇌 보완 계획을 해보려고요. 다시 좀 그 두뇌 보완 계획 플레이리스트를 <laughs> 다 완성시켜 볼까 해요. 다른 동영상에 유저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왜 안 하냐고. 몇 분 있었는데 이번에는 다시 해보려고요. 지난번에 해놨던 걸 보니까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때는 막 동영상 편집하는 것도 잘 모르고 또 그 소리를 잘 조절을 못해서 막 듣기가 안 좋네요. 근데 그냥 냅두고 15부터 계속 이어서 할게요. 그리고 100까지 한 다음에 뭐 여러 개 있으면 앞에를 다시 만들죠. 그냥 한 권을 쭉 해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잘하는 것보다. 일단 15강은 이면 없애기 이틀째죠. 차라리 지난번에 14를 하지 말걸. 그러면 약간 더 마음이 편안했을 텐데. 일단 15 이면 없애기 이틀째인데요. 그 본문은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12, 이면 없애기 실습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본문에 있는 예 하나를 보면 우리나라 1, 우리나라 출생률은 감소하고 있고 우리나라 자살률은 증가하고 있다. 2. 우리나라 자살률이 증가하고 있다면 우리나라에서 삶의 질은 점점 나빠지고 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출생률은 감소하고 있고 우리나라의 삶의 질은 점차 나빠지고 있다. 이게 예제로 있는데요. 이거를 저는 그냥 ABC로 바꿔볼게요. 그 각각의 문장들을. 우리나라 출생률은 감소하고 있고, 여기서 우리나라 출생률은 감소하고 있다를 A로 놓고요. 있고니까 이제 이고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자살률은 증가하고 있다. 우리나라 자살률을 증가하고 있다. 이건 B로 할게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자살률이 증가하고 있다면, 그래서 여기선 B이면 우리나라에서 삶의 질은 점차 나빠지고 있다. C이다. 이렇게 할게요. 따라서 우리나라의 출생률은 감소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 삶의 질은 점차 나빠지고 있다. A이고 C이다. 이거를 이제 풀어보면 그 1에서 2고 없애를 하면 A가 나오고요. 또 1에서 2고 없애를 하면 B가 나옵니다. 그리고 4로 2에서 이면 없애기를 하면 C가 나오고요. 3과 5에서 2고 너를 하면 AC. 이렇게 되면 그 따라서의 뒤에 있는 A, 2고 C가 그대로 나오죠. 그래서 증명이 된 겁니다. 끝. 그 바로 문제 몇 개, 문제 두 개만 풀어보고 오늘은 그만할게요. 일단 가번 문제는 다음 추론이 마땅하다는 것을 차근차근 이끌어 보라입니다. 가번 1번 문제를 보면 1. 내가 생각한다면 나는 존재한다. 2. 나는 생각한다. 따라서 내가 존재하거나 내가 존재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되게 쉽습니다. 2로 1에서 2고 없애 하면 나는 존재한다가 되고요. 2에서 이거나 너를 하면 나는 존재하거나 내가 존재한다가 됩니다. 그럼 끝이죠. 나랑 내가 뭐 같은 의미니까 이렇게 쓴 겁니다.
왜 그 3번에 보면 2에서 1, 2로 1에서 2고 없애한 다음에 나는 존재한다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번 문제를 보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 겁니다. 혹시 뭐 궁금한 점이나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말해도 됩니다. 뭐 말이 이상하다거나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근데 뭐 얼굴이 크네, 못생겼네 이런 건 안 됩니다. 이건 선천적인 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일단 그럼 오늘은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